저도 어제 채팅하면서 소통하면서 알았는데 컨트롤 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있으나 마나일 것 같아요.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예. 그거는 나도 인정할게. 근데 어떡합니까? 지금 오다문이 성행하고 있고 반자다면 다문천왕인데 여기다 보조들까지 넣으면, 그리고 꼬마 다문천왕의 기본 지력이 낮게 조정되었습니다. 꼬마 다문천왕의 기본 지력이 낮게 조정되었다. 여러분들 만 칠천오백구십이 지력 만 칠천오백구십이로 할게.
평화, 제가
다문부, 다문부 만화가 이만 팔천오백십이. 예. 다문천왕 지금 만화는 만 칠천오백구십이.
일 번 부대, 오 번, 일 번, 영 번, 육 번 부대, 오 번 부대, 육 번 부대, 삼 번, 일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
좀만 더 해볼게요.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지금 체감을 잘 못 느끼겠어요.
삼 번, 사 번, 일 번, 육 번 부대, 일 번, 삼 번, 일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
차가운 얼음처럼,
음, 여기서 만화 좀, 좀 하는데, 이 정도 정도 하는데, 저는 솔직히 이 정도가 딱 적당하긴 한 것 같아요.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데?
차가운 얼음처럼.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다문천왕부의 그 약간 입지가 약간은 만화 안 채울게요.
想打我没那么容易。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예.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그럼 제가 다문천왕부를 빼볼게. 다문천왕 빼고 내가 사냥해볼게. 얼마나 차이 나는지. 이렇게 하면은 똑같거든? 스탯? 이게 안 괜찮다고?
일 번.
뭉친 데를 쳐야 되는데. 어, 잠깐만.
육 번 부대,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육 번 부대, 삼 번, 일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일 번
钱人。
이 번 일 번 부대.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만화 차는 것 자체는 지금 적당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내가 봤을 때 화고는 솔직히 모르겠고 화고는 차이 못 느끼겠는데 저기 가자.
평화롭습니다.
그냥 거보 잡아볼까요? 거보 잡아보는 게 나을 것 같아. 너무 높나요? 만 팔천육백구십이. 이거 인증이지. 솔직히 우기 잡는 바람천왕 이 정도는 되잖아. 다문부 빼면은 만 팔천이백이야. 다문부 끼니까 만 팔천육백이다. 예, 요 정도. 이제 가까이서 갈게요.
일 번 부대.
만화 차는 거 잘 보세요. 왼쪽 하단에 미니맵 위쪽에.
사 번 일 번 부대. 일 번 육 번 일 번 부대.
저번에도 만화 한 번 채우고 우기 잡았거든요.
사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지금 여기서 절입니다 이제.
이 번 일 번 부대. 육 번 부대.
저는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발스커 만화 한 번 채우고 다 잡았어요. 이거 다 잡은 거라고 좀 봅시다. 범위가 좀 더 해서. 저는 여, 여러분들 이 정도만 해도요,
수매산은 평화롭습니다.
다문천왕 만 팔천 넘는 거 스펙이 솔직히 어렵지 않잖아. 여기에다가 다문부 그리고 복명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다른 사천 다 필요하니까 솔직히.
저희는 계속해서 불타오르겠습니다.
야, 이 정도 스펙이 거대 보스를 잡는다.
하늘을 나는 자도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다른 사천왕이랑 다 비슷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냥 가만히 있다가 칼 맞아서 화나는 거야? 아, 근데 다문부 너프는 다문부 너프 왜 했을까? 지국부, 지국천왕 유저분들이, 유저분들이 일부, 예, 일부 이분들이 이씨, 우리 지국천왕 쓰레기래. 다문부도 너프해요. 이런, 이런 약간 그 파거의 양아치들이 몇 명 있어. 어. 천왕부는 솔직히 진짜 사천왕의 부족한 부분을 다 이렇게 채워준단 말이야. 어? 분들. 증장천왕부 같은 경우는 증장천왕 로또딜 커버 맞죠? 예, 일자 스킬. 이 일자 스킬 자체가 이 타씩 일자로 나가요. 굉장히 이거 세. 진짜 세 이거. 이거는 되게 오히려 각각 많이 받았어. 나올 때.
되게 세요. 심지어 이게 크리티컬도 들어가요. 증장부는 굉장히 증장천왕 자체가 크리티컬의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그 크리티컬, 그 변수를 줄여줘요. 부족한 부분을 잘 채워줬단 말이야. 좋아. 예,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 뭐야, 그 광목천왕부. 광목천왕부 같은 경우는 보통 이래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광목천왕 뭐 삼묘 몇 방 컷 하세요. 몇 방 몇 방 하세요. 뭐 스칸다 몇 방 몇 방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러면 그때 광목천왕 분들이 어떻게 대답하냐면 이제 뭐 여섯 방 다섯 방 합니다. 뭐 오클 하시는 분들, 아예 삼클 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여섯 방 다섯 방 합니다. 예. 이렇게 한단 말이야. 어. 이게 왜 그러냐면 광목천왕 무기는 무기는 스택이 있어요. 스택이. 맞죠? 오 스택, 오 스택 쌓이기 전에는 데미지가 여섯 방인 게 오 스택 쌓이면 다섯 방으로 줄어. 한 방이 줄어. 근데 여러분들 광목천왕부가 뭐예요? 광목천왕부가 이 한 방을 줄여줘요. 시간 좀, 시간 좀 기다리면은 광목천왕부가 한 방을 다섯 방을 만들어줘요. 예. 이런 부족한 부분을 채워준단 말이야. 광목천왕부도 아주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일반 사냥에서 괜찮아, 나쁘지 않아. 예. 다클 사냥에 괜찮고 원클 사냥에서는 약간 좀 애매하긴 있는데 그래도 이런 보스 사냥, 특히 보스 사냥에서 굉장히 좋아요. 좋습니다. 광목천왕부 보스 사냥에서 굉장히 좋아요. 좋아. 자, 지국천왕부 뭐가 장점이죠? 그래, 그런 너가 더 좋다. 또 그래, 공중 잡는다. 와, 지렸네. 어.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지국천왕부 같은 경우는 공중 격수에 목이 말랐어요. 예. 목이 말랐어. 각성 도철. 공중 공격하지만, 공중 공격을 하고 있지만 이걸로는 솔직히 만족이 안 돼. 예, 사람들이. 왜냐면은 딜이, 딜로스가 좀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각성 군기 맞추기에는 돈이 많이 들고 하니까 천왕부에다가 이제 공중 공격 넣어준 것 같은데 뭐 이 부분 때문에 넣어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현재 메타에 공중 공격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지국천왕 유저, 지국천왕 유저분들의 니즈에 충족을 할까? 아까도 보셨지? 아, 정말 노답이에요. 노답인 것 같아요. 지금 메타에 정말 맞지 않은 것 같아요. 뭐 나중에 추가 패치로 다음 주에 막말로다가 다음 주에 만약 신규 사냥터 나왔다. 그때 한번 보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지국천왕부에 대해서는 정말 뭐 할 말이 없어요. 다문천왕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진짜 확실히 판가름이 갈릴 것 같아요. 제가 좀 경솔하게 너무 말씀드려서 좀 죄송한데 저같이 컨트롤 못하고 이제 좀 저는 이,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해요. 나는 이렇게 딜을 하고 마나 다 썼어. 그러면은 마나를 채워. 이 채우는 시간, 저는 이게 굉장히 싫어요. 이런 딜 로스 있다는 게 너무, 너무 싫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만족하는, 만족한 다문천왕부 되게 만족하거든요. 마나 자체 채워주는 거. 예. 마나 채워주는 이런 거 되게 만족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마나를 채워주고 떠나서, 여러분들 마나를 채워주고 안 채워주고를 떠나서 지금 사천왕 다 통틀어서, 사천왕 다 통틀어서 거대 보스를 잡는, 잡을 수 있는 스펙, 돈 들어가는 스펙 누가 제일 비쌀 것 같아요? 다문이 제일 돈 많이 들어가요. 무기 잡으려면. 이거 팩트예요. 맞죠? 인정하시죠? 광목은 각도를 있으면 나쁘지 않아요. 진짜. 제가 해봐서 증, 여러분들 증장 만화 차서 쉬워요. 복명만 있으면 돼요. 진짜로 내가 장담할게. 다문도 느리지만 뭐 무기만 있으면 쉽다 하시는데, 증장이랑 다문천왕 무기랑 해가지고 비교했을 때 그 그냥 다 갭이 달라요. 예. 여러분들 저 사천왕 지금 다 만렙 다 찍어봤어요. 아 물론 지국천, 아, 다문, 아, 증장천왕은 이백사십사인데 어쨌든 간에 지국천왕, 저 지국천왕으로 예전에 여러분들 저 지국천왕 보트시 이백, 이백오십오예요. 이백오십오 받았어요. 풀수라급일 때 레벨 한 이백삼십일 때 우기 잡았어요. 복명음만 있었, 있었는데 발석거 만화 구천에 잡았어요. 느렸지만, 굉장히 느렸지만 잡았습니다. 예. 아, 무기 있었습니다. 당연히 무기 있었습니다. 예. 왜? 무기도 없이, 무기도 없이 거대보스 잡으려고? 이게 지금 돈 많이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죠? 설마? 이 정도면은 준수한 겁니다. 아, 지구가 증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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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장. 못해서 상관없고 그냥 풀스라급인데 무기 있고 복명인데 이 정도 잡은 거면 굉장히 준수하게 돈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 돈 적당히 들어간 거예요. 근데 다문천왕은요? 다문천왕 만화 만 팔천에 복명음 무기 있고 이거 다 잡을 수 있나요? 각도철 있어야 될걸? 안 되지 이거. 나 내가 저번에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뉴방 있어도 진짜 못 잡아. 절대 죽어도 못 잡을걸? 맞지? 다문은 그래 퍼져서도 힘들고 일단은 기본 만화가 진짜 웬만하면 이만 넘어야 되지 않아요? 나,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만은 넘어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만 구천은 넘어야 돼. 이만은 좀 예방 같고 만 구천, 만 구천오백? 삼백? 여러분들 만 구천 넘는 게 어려울 것 같, 굉장히 어려워요. 진짜로.
근데 다문천왕부 만화 올려주죠. 제가 아까, 제가 아까 만 칠천오백짜리로 지금 다문천왕부 거대보스 우기 잡은 거 보셨나요? 만화 한 번 채웠어요. 만화 한 번 채웠어. 이거는 그니까 다문천왕이 거대보스에서 약하니까 이 부분을 약간 좀 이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줬다고 생각을 해요. 예, 부족한 부분을 채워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거대보스 말고도 화구나 아까 보셨죠? 뭐 황금 별가사리 뭐 이런 이제 보스들 사냥에 굉장히 편안한 안정성? 예. 근데 왜 만화 회복량 너프했냐고? 너프해도, 그니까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너프해도 체감이 약간 안 된다고. 여러분들은 좀 체감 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쓰는데 체감이 안 돼요. 아예 안 된다는 건 거짓말이고, 그니까 어떻게 지금 이거를 내가 그냥 그 데이터적으로 말씀을 드릴게. 화구를 근데 나도 이거를 체감 느끼는 게 좀 애매하게, 내가 이게 체감을 어떻게 느끼겠어. 나 어제 하루 써봤어. 하루. 여러분들 하루 써봤어. 그니까 제가 화구 만 칠천오백구십이, 정확히 만 칠천오백구십이, 여기서 만화 한 번 정도 채우거나 뭐야 마지막에 한 번 절였어. 만화 채우는 게 절이고, 예, 만화 채우고 약간 절였어. 절였고 팩트는 안 채워도 다 잡아. 다 잡아. 기다리긴 하지만, 채울 때까지 기다려지긴 하지만, 다 다시 한번 채워질 때까지 기다려지긴 하지만 잡아. 잡긴 잡아. 자, 그리고 우기도 한 번 채우고 다 잡았어요. 너프 전에도. 예. 오늘도 너프 후에 똑같아. 한 번 채우고 다 잡았어요. 우기. 예. 시간이 남아도나 왜 기다려? 저기 오땡님 제가 보여드릴게. 내가 지금 보여드릴게. 사천오백구십에 얼마 안 기다린다니까? 아니 그러면 만 칠천오백구십이면 이거 풀, 거의 풀공명인데 풀공명 세트 끼고 아예 그냥 아예 그럼 안 기다리고 그냥 잡으려고? 그거는 도둑놈 십보 아니야? 템 세팅 그거 그렇게밖에 세팅 안 했는데 그럼 이거 최고급 사냥터를 아예 그냥 만화 안 치고 그냥 사냥하려고? 도둑놈 심보지 그러면. 잠깐만, 이거 컨트롤 못해서 기다려봐봐. 아니 풀공명으로 여기 최고급 사냥터를 뭐 이렇게 잡겠다고? 적당히 말해야지. 왜 그러지?
일단은 만약에 뭉쳤다면은 지금 마나 지금 쓰고도 남죠? 쓰고도 남잖아. 지금 만약에 지금 도철까지, 지금 도철을 다 잡았는데 뭉쳤다면은 다 잡고 나와요, 진짜. 예.
수매산은 평화롭습니다.
哼，来吧。
그러니까 근데 지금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인 거예요. 저는 그래요. 저같이 이제 컨트롤 좀 안 되고 마나 채우는데 리스크를 굉장히 좀 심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굉장히 만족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컨 잘하시는 분들은 알겠어. 예. 저도 어제 채팅하면서 소통하면서 알았는데 컨트롤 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있으나 마나일 것 같아요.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예. 그거는 나도 인정할게. 근데 어떡합니까? 지금 오다문이 성행하고 있고 반자사가 반자사면 다문천왕인데 여기다 보조들까지 넣으면 에이케이도 그런 거 생각해서 낸 것 같아요. 가만히 있다가 물타기 당해서 지금 너프 당해서 지금 못 같은 거라고? 그러니까 원래 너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았는데, 그러니까 저도, 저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당연한 생각이 들어요. 에이케이도 좀 너프를 굳이 했어야만 했나. 솔직히 제가 어제 쓰면서 지금 체감 안 된다 했지.
수매산은 평화롭습니다.
진짜 나는 좀 줏대 있게 했으면 좋겠어. 그 지-, 괜히 지국천왕 유저분들 때문에 너프 했던 거면은 다시 롤백 하세요. 그냥 에이케이 형님들. 솔직히 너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체감도 별로 안 되는데.